안녕하세요. 측량기기 전문업체 일등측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현장과 사무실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통합하는 Terra LINK 클라우드 시스템의 활용성과 효율성을 소개하겠습니다. 측량된 데이터는 화면 상단의 데이터 카테고리의 성과 개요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데이터가 성과 심사를 통과할 수 있는지 현장 및 사무실 등 장소와 상관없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데이터의 성과심사 결과를 사전에 확인하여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Terra LINK는 GNSS와 광파기 데이터를 함께 공유해 작업자가 원하는 항목만 체크하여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성과심사 기준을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즉시 수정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수치를 변경하더라도 공공측량 기준 버튼 한 번으로 언제든지 원래 기준값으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. 데이터를 클릭하여 수정해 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코드 그룹과 개별 코드를 간편하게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. 데이터의 항목을 클릭하여 원시 데이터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며 리스트의 빨간색 라벨에 마우스를 올리면 성과 심사 부적합 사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기준점 데이터 또한 사전심사 필터를 통해 합격, 불합격 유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데이터 항목을 클릭하여 기준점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Terra LINK는 GNSS는 물론 토탈 스테이션 데이터까지 저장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데이터를 클릭하면 기계점의 상세 정보를 확인 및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. 측량한 데이터를 내보내기 해보겠습니다. 작업자가 원하는 보고서를 클릭하여 내보내실 수 있습니다. 국가표준 좌표계부터 현장 좌표계까지 즉시 적용되어 모든 데이터가 하나의 기준으로 정확하게 정합됩니다. 자동 평면 좌표 변환으로 단일 좌표계로 통합되며 오류를 줄이고 현장 사무실 간 호환성이 크게 향상됩니다. 위성 수신 상태, 관측 시간, 픽스 여부, 장비 사양 등 주요 항목을 단일 기록부로 자동 정리하여 성과심사에 즉시 제출 가능한 형태로 생성됩니다.
모든 현황점이 표준 포맷으로 정리되어 사무실 검토와 발주처 제출이 한 번에 가능합니다. 관측 일시 장비 설정, 관측 시간, 수신 품질이 심사 기준에 맞춰 자동 정리되며 기준점 정확도와 검증 절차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기준점 좌표 계산 결과는 성과표로 자동 생성되어 기준점 검증과 성과심사 대비에 활용됩니다. 기준점 설치부터 검증까지 체크리스트로 관리하여 데이터 누락과 오류를 예방하고 기준점 성과의 신뢰성을 높입니다. 좌표계 설정, 관측기록부, 성과표, 체크리스트 등 모든 필수 항목을 Terra LINK가 하나의 성과보고서로 자동 통합하여 제출용 보고서를 현장에서 즉시 출력할 수 있습니다.